안녕하세요. 따라하면 부자되는 따부티비 금융투자 전문가 용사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따부. 라면, 만두, 세계인의 코리아 사랑이 방방곡곡 넘쳐나고 있습니다. 용사부와 함께하는 오늘의 테마, K-푸드 열풍. 이거 장난이 아닌데? 자, 삼양식품은 최근 시장을 웃도는 어닝 서프라이즈한 2분기 실적을 거뒀습니다. 그에 따라 주가도 52주 신고가 행진을 진행하고 있죠. 특히 미국, 중국, 동남아시아, 유럽 등 해외 쪽에서 일어나는 매출이 1899억으로 분기 역사상 가장 최대. 그 중심에는 불닭볶음면이 있죠. 탄력이 지금 더욱 붙고 있는데 증권사들이 앞다투어 삼양식품의 목표 주가를 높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난해 5월 밀양 공장을 준공한 데 이어서 1,590억, 식품회사로서는 큰 금액인데 이 금액을 투자해서 밀양의 제2공장을 2025년 5월 준공, 완공할 예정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또 라면회사 농심은 2분기에 역시 영업이익이 지난해에 비해 무려 12배 이상 급증했는데 지난해 무려 미국 라면 가격을 9% 평균 올렸어요. 그런데도 잘 팔렸다라는 것이죠. 차트에서도 보듯이 수익의 절반 조금 안 되게 해외 시장에서 이익이 발생하고 있고, 현재 미국 내 판매 1위인 일본계 회사인데 토요스 이산을 미국 내 공장 증설, 농심 공장입니다. 증설을 해서 2030년까지 제낀다는 목표입니다. 사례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영화 기생충 짜파구리 아시죠? 짜파게티랑 너구리의 콜라보. 그 다음에 이게 난리 났었죠. 불닭볶음면에 불을 더 당긴 건데 BTS 정국 아시죠? 불리그, 불닭볶음면과 너구리의 콜라보죠. 또 하나 놀라운 게 있는데 상장사는 아닌데 올해 8월 초에 경북 구미에 있는 한 우리나라 국내 냉동김밥 회사가 미국의 유명한 유통회사가 있어요. 우리나라 이마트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트레이더 조라고, 거기를 통해 가지고 <laughs> 냉동김밥만 무려 250톤을 처음 한번 초도 물량으로 팔아보자. 며칠 만에 완판됐습니다. 유튜브 등을 통해서 외국인, 특히 미국인들 난리 났습니다. 그래서 그 2차 물량은 250톤 훨씬 초과한 물량을 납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실적도 좋고 앞으로 성장성도 좋아 보이죠. 그런데 문제가 주가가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죠. 현 주가, 뭐 삼양식품만 먼저 볼게요. 우측의 동그라미, 그게 현재 주가예요. 맨 위에 있는 거. 그 밑에 동그라미는 20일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20일치 주가를 평균한 값의 점, 20일 이동평균선, 그걸 이으면 이동평균선이 됩니다. 그거에 비해서 어때요? 너무나 현 주가가 높죠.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자, 실적 성장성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올라도 너무 급하게 올랐다. 지금 투자하지 마시고 20일 이동평균선과 현재의 주가가 갭이 메워지는 시점에 투자를 하면 좋아 보인다라는 것이죠. 농심 차트 보고 계시는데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왜 갑자기 8월에 이렇게 심하게 오른 거예요? 무슨 이유?
2분기 실적이 발표내고 나서 바로 이렇게 오른 건데요. 이 정도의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올 줄은 몰랐죠. 게다가 국내보다는 해외 매출이 실적이 좋게 나온 원인이 되었다는 것에 더 큰 시장은 점수를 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셨겠지만 비비고로 유명하죠. CJ 제일제당. 지난 2021년 미국 시장 1위를 냉동 만두 부분에서 1위를 차지한 이래 점유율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올 2분기 기준 49.9%. 만두를 먹는 사람의 둘 중에 한 명은 비비고 만두를 먹는 것이고, 그 판매량의 증가를 보면요, 미국 사람이 먹는 양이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비비고는 만두 이상의 식품 브랜드로 글로벌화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미국에서뿐만이 아니죠. 영국에서 코스트코 아시죠? 그 양판점, 이수, 이것도 유통 양판점인데 여기에 만두와 치킨 제품을 입점시켰고 매출이 올해 30% 이상 성장했어요. 이게 너무 잘 팔리고 있죠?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배로 이렇게 날르는 것보다는 유럽에 생산 공장 만들자. 적극 검토 중에 있다라는 사실. CJ, 앞서 살펴본 농심, 삼양식품 말고도 글로벌 제과업계 10위에 진입한 오리온, 정, 초코파이. 이 장난 아닙니다. 카자흐스탄, 인도 등 아시아 쪽에 특히 매출이 폭증하고 있는 11월 11일 빼빼로, 롯데 제과죠. 롯데 웰푸드라고 이제 하는데요. 롯데 웰푸드의 빼빼로. 해외 매출이 국내 매출을 앞지르고 있는 빙그레.
메로나, 아이스크림 아시죠? 메로나. 이 모든 기업들이 국내 매출을 훨씬 넘어선 해외 매출, 해외 쪽의 그 성장 가능성을 확실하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대단한 노력을 했겠죠? 플러스 무엇보다도 K 컨텐츠 영향력이 확대되면서 한국 제품에 대한 인지도 상승이 곧바로, 이거는 즉각 매출로 이어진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정국이가 먹어주면 삼양식품은 난리 난다라는 거. 밀양공장 지금 야간 근무조 빵빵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사료의 주요 원료, 원래 그 단백질의 원료가 되는 라이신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좀 생소하시죠? 그 글로벌 최강 기업이 CJ제일제당이에요. 앞서 말씀 비비고 브랜드의 만두, 치킨, 피자뿐만이 아니라 바이오 쪽, 라이신 같은 것들이 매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그런 쪽이 좀 부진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죠. 너무 많이 올라 이동평균선과 너무 괴리가 벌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죠. 업황이 저점을 찍은 것 같고 비비고는 거의 globalization화 되고 있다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30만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투자하는 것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K-푸드, K 열풍을 말씀드렸는데 뭐 몇 가지 살펴보았지만 우리나라 그 음식료 업체들의 해외 진출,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셨던 부분도 꽤 있으셨겠지만 해외 진출 그 성과 장난이 아니고 지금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주가의 어떤 과도한 상승 정도만 조심한다면 투자처로서 매우 유용하다 결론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용사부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따라하면 부자되는 TV, 따부티비 용사부였습니다. 따부. 이거 먹어야지. 백종원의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는 쫙 이렇게 빼더라고. 여기서 이렇게 누가 이렇게 쫙 밀어주면 어떨까? 그래서 나보고 시식하라고? 오케이? 이러면서 먹게. 이게 말입니다. 불닭볶음면 야끼소바.
드셔보셨어요?
처음 먹는 겁니다. 매워요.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게도 먹고 관련된 종목에도 투자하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만사 오케이. 끝.